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튜버 위스키베이스입니다. 오늘 저기 엄청난 양의 바이알을 보내주신 데스클락님한테 감사 인사드리면서 의미로 한 병 바이알 하나 꺼내서 해볼게요. 이게 십삼 번 바이알이네요. 근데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정답을 지금 정답 추천하는데도 한 세월이네. 정말 다 꼼꼼하게 다. 십삼 번 바이알 먼저 오늘 마셔보겠습니다. 십삼 번 여기 있고요. 오늘 한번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십삼 번. 음? 근데 이제 데스클랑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강력한, 뭔지 아시겠죠? 도수가 높은 술로 기대가 되는데, 일단 풍기는 도수 자체가 범상치 않아요. 상당히 약간의 매니큐어, 그 다음 옮겨지는 가류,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버번 cask라고 거의 확정 지을 수 있을 만큼 색깔과 향이 쭉 올라와요. 꽃향 쪽에 가까운데, 음, 한번 마셔볼게요. 요거는 되게 오랜만에 맡는 향이어가지고 진짜 세다. 이건 한 오십칠, 팔 도 정도 될 것 같고요. 오십칠, 팔 도 정도 되는 거고 거의 뭐 독병이겠죠. 이거는 이제 음, 어린, 어리진 않는데 정제가 덜 된 독병 같습니다. 예상하기로는 이십 년? 이십이 년 정도 생각하고, 증류소를 굳이 한번 맞춰본다면 피트감은 없고요. 글렌 카담 아니면 엘긴 같아요. 카담 아니면 엘긴? 간고 그리고 좀 더 아닌가? 음, 요거는 그러니까 일본에 데스크랑님 자주 다니시니까 제가 예상하는 바는, 제가 이걸 산다면 일본에 가서 현지에 산다면 만 칠천 엔? 만 육천 엔 정도에 살 것 같아요. 독병이고 한 이십 년? 이십 년 초반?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 사이 정도 되는 거고, 도수는 오십칠에서 오십팔 도. 음, 아니면 오시로스크? 그런 쪽인 것 같습니다. 그 그레인은 아니에요. 그레인은 아니고 순수 버번 cask 같고요. 궁금한 대로 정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상치는 비싸면은 만 팔천 엔? 뭐 저렴하게 나오면 한 만 천 엔 정도의 술 같습니다. 열어볼게요. 봉인. 정답은 유자네요. 유자 이공이삼 오십일 점 영 퍼센트. 제가 알기로는 유자가 만 천 엔에서 이만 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버번케인 건 맞췄지만 숙성 연도나 도수는 틀렸다. 오십일 퍼센트고 그 다음에 숙성 연수는 이건 길어봐야 삼 년이죠. 가격대만 맞췄네요. 가격. 맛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다르죠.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여덟 개 도전 중 두 개. 그러면 이알 오픈으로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세 개 중, 그러니까 도수, 그다음에 뭐 cask 타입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도수, cask 타입, 그다음에 연도수, 금액대 중에 절반, 이, 절반까지 맞추면 근사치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고, 음, 아무튼 이번에는 아, 다섯 가지 품목을 하죠. 가격, 그다음에 cask, 연도, 도수, 그다음에 뭐 있었지? 증류소. 요거까지 이렇게 맞추면은 어, 근사치를 이제 맞추는 걸로 하고 해서 오늘도 여전히 틀린 걸로 해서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보내주신 데스크랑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